여러분 안녕하세요. 질병치유 퍼머컬처 농장조성 열한 번째 얘기죠. 바로 전편의 어린이집 이제 사, 오 그룹의 멀칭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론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진만으로 보여드렸는데요. 전 시간에 얘기했던 사, 오 그룹의 멀칭이 화학농이든 친환경이든 유기농이든 자연농이든 이 그룹 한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전 세계 농업이 대부분이다만 그러나 사, 오 그룹을 했으면 좋겠다. 화학농도 사, 오 그룹, 유기농도 사, 오 그룹, 자연농도 사, 오 그룹 갔으면 좋겠다 말씀드렸습니다. 유기물에 따라서 미생물이 역할도 중요하고 파종 방법도 달라진다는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오늘은 어떻게 멀칭하는지 어, 전편에 어린이집 연장선상을 얘기할 건데요. 제가 앞서도 몇 번 소개했습니다. 미생물을 첫 처한 게 천구백칠십팔 년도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어떤 기사를 보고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 당시는 미생물에 대해서 얘기할 사람 없었습니다. 지금 어느 뒤에나 기술센터 미생물 교육합니다. 고등학교 졸업한 팔십 년도 대학 어, 일 년도 안 하고 휴학하고 처음으로 육질한데 배 타고 기차 타고 수원역에 내려서 네 시간 동안 지나간 사람에서 미생물에 배우고 싶고 미생물 알고 싶은데 안 하냐. 네 시간을 헤맸고 어떤 분이 경기도 기술원 있거든요. 어디서 왔냐? 제주도에서 왔습니다. 몇 살? 황당한 거죠. 미생물에 대한 그 얘기할 사람 한 명도 없었습니다. 없다. 근데 너무 불쌍하고 그날에 첫눈이 내렸고 소개해 준 게 우리나라 유일한 몇십만 평에 어디 어디에 건물이 있는데 수십 채 건물 중에서 여기밖에 없다. 여기 가면 미생물 얘기해 줄 것이다. 그리고 미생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서 정말 다행인 게 제가 간 하숙집이 서울농대생 열세 명, 대학원 박사과정 한 명 있었고요. 같은 방에는 서울농대생들이 기획관 기획하는 어, 농촌진흥청 기획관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저하고 같은 방이었죠. 미생물 배우러 왔다. 여대에 <laughs> 들어왔다. 거기에서 미생물 배우면서 미생물에 대한 거기서 시작했으니까 언 사십 년 넘었죠. 그분이 좋게 봐주셔가지고 거기서 많은 걸 배우기 시작했는데요. 오늘 얘기도 미생물하고도 연관되는 거죠. 자, 토양, 세상의 모든 건 미생물하고 연관성이 있고, 오늘 유기물 멀칭하는 방법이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얘기했습니다. 이런 톱밥 같은 거는 미생물이 바로 서식 못하죠. 금방 파쇄된 것 같은 경우는 멀칭했을 때 어떻습니까? 잡초 발생을 줄인다는 게 보온 효과. 근데 문제는 뭐냐면 토양을 살리는 개념에서는 뭡니까? 한참 지났을 때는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거, 여기는 균류라는 거. 보통 나무로 해서 뭐냐 버섯 키우지 않습니까? 균류 종류거든요. 침엽수나 활엽수나 또 다릅니다. 서식이 당장 안 되고 나중에 서식이 됩니다. 왕겨도 이제부터 미생물이 붙어 있겠죠. 금방 했을 때 아니고요. 요게 공간, 공극이 없거든요. 수분 증발을 막게 되고 잡초 발생이라는 보온 효과가 있겠습니다. 한계가 있다. 양분 생산하는 것도 질소라고 하는 식물의 영양인 박테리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 한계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쪽으로 갔을 때 거의 십 대 일.
이상이 간다. 십 대 일이 뭐냐, 균류 쪽으로. 그 다음에 파쇄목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미생물이 끼기 시작하거든요. 이렇게 뿌렸을 때 멀칭 효과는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금방 했을 때는 미생물의 서식이라는 건 아니다. 몇 개월이 쌓아둬 가지고요. 빗물이라든가 좀 시간이 땡겨지겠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땅을 파서 모종을 심겠습니다. 씨앗은 직파는 안 되겠죠. 이런 게 공극이 없다 보니까요. 이렇게 멀칭했을 때 발화가 잘 안 됩니다. 이런 것도 참고하시고요. 이것도 발화가 안 되겠죠. 씨앗 직파는 오 그룹 씨앗 직파하는 거. 사 그룹은 뭡니까? 땅을 파서 모종이라 씨앗 심는 거. 씨앗을 직파 안 되겠죠. 이 세 가지는요. 녹색 유기물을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영양이 백 퍼센트인데 오래 안 가겠죠. 한 달, 두 달밖에 안 되겠다. 박테리아 쪽에 이렇게 멀칭 많이 했을 때는 거의 거꾸로 일 대 십 정도 가겠죠. 근데 오래 안 간다는 거. 이런 녹색 같은 경우는요, 금방 사라지니까 문제겠고요. 녹갈색은 그나마 한 달, 두 달 가겠죠. 영양은 한 반 프로도 안 되겠고요. 여기서 보시면 갈색이 있습니다. 갈색 같은 건 어떻습니까? 종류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은 그것도 몇 달 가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어, 육 개월, 일 년치 가거든요. 두께에 따라서. 내가 어떤 농사를 짓는다, 질소가 많이 필요하다, 그럼 거의 맞춰야 되는데, 밭농사에서 미생물에서 토양에서 자생적으로 양분 생산하기는 한계가 있다라는 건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밭에서는 중요한 건 뭐냐, 멀칭. 대개 보면 이렇게 이 방식으로 이렇게 멀칭 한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멀칭을요? 멀칭했을 때 뭡니까? 이제 작물을 심을 때 이제 해짓고 심을 수 있겠지만은 씨앗 같은 경우는 잘 안 내려가겠죠. 그러니까 멀칭 하실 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내가 오 그룹을 해야 되는데 사 그룹은 이게 지장 없다. 작물 바로 심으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 작물을 붙이지 마라. 약간 벌리시고요, 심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아까 이 상태에서 멀칭했을 때 사료 같은 건 멀칭해가지고 이렇게 작물 파서 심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씨, 이렇게 총총이 났을 때는요, 씨앗을 뿌렸을 때 잘 안 들어가겠죠. 멀칭이 얕게 하면 괜찮겠습니다. 두터워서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멀칭 했을 때는요, 꼭 이렇게 흩어서 멀칭하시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멀칭하고 바로 씨앗 뿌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흔들려 버리거든요. 물을 뿌린다든가 비, 한 이틀, 삼 일 지난 후에 이게 안정화 되거든요. 아니면 비가 온다든가 그랬을 때 뿌리면 오 그룹 씨앗 직파하는 농사가 됩니다. 참깨도 마찬가지입니다. 참깨 때는 그나마 이렇게 공극이 있으니까 뿌려도 됩니다. 근데 이게 떠 있다, 이렇게. 그러면 안 되겠죠. 떠버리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발아이가 하면요, 뿌리가 너무 길어져 버립니다. 그럼 밑둥이라 너무 길어져 좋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이거를 하더라도 약간 잘 멀칭해가지고 하시라는 거. 그래서 한 달 보름씩은 기다려야 됩니다. 얕게 했을 땐 괜찮은데 조금 두터웠을 땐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미리 한다든가 그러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미리 하는 게 좋고요. 근데 미리 했을 때는 뭐냐면 봄이 되면 잡초가 올라옵니다. 멀칭 가을에 해버리면요. 이게 조금 난감하긴 있을 겁니다. 근데 하나 얻으면 하나 그 문제가 있죠. 가을에 했을 때는 잡초가 좀 올라오니까 그런 거 번거롭습니다만 다음 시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